안녕하세요, 오장여운 여러분. 음, 청송 새들농원에서 사과즙을 주문을 드렸습니다. 음, 일반 사과즙 한 박스 하고요. 그 다음에 풋사과즙 한 박스, 이렇게 두 박스 주문 드렸거든요. 어, 새들농원에서는 제가 사과도 그렇고 풋사과도 그렇고 사과즙도 그렇고 꾸준하게 지금 주문해 먹고 있는 중인데요. 아, 요게 일반 사과즙이거든요. 음, 요거는 은은한 사과의 단맛이랑 향이 있어가지고 맛있더라고요. 깔끔하고. 그래서 여름 되면 냉동실에 살짝 얼려가지고 슬러시처럼 해 먹으니까 갈증 해소에도 좋고요. 또 가족들도 잘 먹고 그래서 그 일반 사과즙 한 박스 주문 드렸고요. 또 요거는 풋사과즙인데요. 포장지는 일반 사과즙하고 똑같죠? 음, 이 포장지 그 만드는 비용이 어, 만만치 않아 가지고 똑같이 하되 풋사과즙 가격을 좀 다운시켜 가지고 판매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장님께서. 그래서 어, 그 내용물은 이렇게 박스로, 박스 모양으로 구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풋사과즙, 풋사과도 지금 계속 갈아 먹고 있고요. 어, 풋사과즙 나오면서 지금 한 박스 먹고 이게 두 박스째 구입해서 먹고, 있, 먹고 있거든요. 음, 일단 뱃살 타파를 위해서 어, 먹고 있긴 했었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뱃살이 빠졌는지 봄에 안 들어가던 바지가 지금 허리가 잠기거든요. 그런 거 보면 어, 뱃살 타파에는 풋사과라든지 풋사과즙이 효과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뭐 먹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어, 효과를 봤으니까 일단 좀 꾸준하게 마셔보려고 그렇게 생각 중이거든요. 음, 사장님, 일단 저는 꾸준히 마시면서 효과를 좀 더 보도록 기대해 볼게요. 음, 사과즙 잘 받았고요. 어, 꾸준하게 챙겨갖고 한번 마셔보고 나중에 효과를 많이 보면 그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